말자고?
응, 가지마. 우리 저기 한 명 없잖아. <clears throat> 들어왔을 수도 있어.
티어가 너무 높은 거 아니냐? 나, 나, 나랑 촬영이 돌릴 때 이런 거 이, 안 하는데, 아예.
그래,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다고?
응,
거기 우리가 어떻게 봐줘. 너 이 leash도 혹시 해주냐?
응,
leash도 한다고?
응. 얘들 막 해달라 그래.
아, 아, 뭐 leash를 해달라고 그래. 요즘 저거 이기쿵쿵이 저거 때문에 피업 좋아서 leash 안 하는데. <clears throat> 혼자 먹고 라인 푸시 먼저 해야 되는데. 우리가 선이랩 찍으면 박아도 돼.
맞다.
아, 이거 이건 빼, 이건 빼.
내 벨트 정말 많지.
Q를 나한테 써볼 것 같기도 하고.
걸렸나?
라인, 아, 라인 푸시를 먼저 할 건데.
라인 밀어?
음, 좀 밀어야 돼. 아야, 이거 좀 아픈데? 좆됐다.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 보긴 뭘 해?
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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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
풀타임 오 초, 삼 초.
선이랑 못 찍겠다.
마지막 유언이라도?
좀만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.
나 죽어.
어, 씨발. 아, 야야야. 아, 고맙고. 음, 아, 내가 너무 많이 맞았네.
내가 징크스다. 왜?
어디로 온다니까 조금만 있어봐. 걸어볼래? 걸어봐, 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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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 째, 째봐야지, 째봐야지. 아, 풀, 풀 왜 안 쓰냐, 쟤?
풀 쓸 거 하긴 했는데, 거리가 잡혀서 그냥 했지.
아,
아, 이건 내가 잘못했어.
걸어봐, 왜 안 걸었어? 여기.
어이씨.
농담이야. 그래봤자
아, 왜 이렇게 긴장되냐?
우리 삼 레벨 걸어도 돼.
아, 잠깐 잘못했다.
왜 또 이상한 거 때려?
아, 이런 총알 낭비라니. 너무 좋아.
이제 브롬한테 Q를 써.
자동으로 나가버렸어.
이 라인 밀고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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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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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예?
아,
아니, 뭐 하세요? <laughs> 아니, 어디가 혼자?
아, 우디로 있길래. 우디로 있길래. 아, 말을 할 거야. 우디로 있길래. 했는데, 아,
아니, 우- 아니, 너무 멀리 있잖아, 저거.
아야, 그러니까 나 들어갈 때 얘가 위로 올라갔어.
아니, 타워에 맞을 곳으로 가면 안 되죠, 아저씨.
<clears throat> 녹턴, 녹턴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
제 정화 없고. 짜자자잔. 그 라인 좀 받아. 기다려. 아, 앞에다 막아줘. 못 오게. 우리 라인 오면 빼.
울트라 메가 폭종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?
됐어. 먹어줘. 이거 앞에 거만 지우자. 아이고.
아, 한 대
이런.
아, 점점 지루해지는데.
때렸어야 되구나. 그냥 저 중간 먹을게.
음,
음, 누굴 쏠 차례였더라?
어,
템 차이 나서 물면 안 되겠지?
음,
좀 죽어주셔야겠어.
곡괭이가 나오네. 전 탑이고. 절대 물면 안 돼. 라인 밀어주니까 뒤에 있자.
그래, 나 미쳤어. 의사도 그러더라고.
백수원데. 해봐. 얘 물어, 얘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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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계속 가야 돼.
바이올린 가방에 뭐가 좋게? 공포의 바이올린이다.
나이스. 아, 따.
금방 올게. 나 없을 때 죽으면 안
잘했다. 야, 이거 잡아라, 왜? 못 잡나? 잡고 뺄 수 있겠는데? 아니, 잡아, 그냥. 죽여. 그렇지. 그, 백수가 잘해줬다.
바로 신발부터 가? 닌탑으로 가?
닌탑 먼저 가.
싹 날려버리는데
아, 십오, 십오
닌탑
금방 걸릴 필요
원만
가고, 솔라리 가고.
없어.
있어야 되는데. 아, 시- 아, 오백 원이 아니네. 이렇게 와야지. 와, 그 엄마가 이거 보일러 켜놨더니 컨테이너 안에 파리가 좀 많이 들어왔어.
잠깐. 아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파리가 있다고, 이 날씨에?
어, 있어. 여기 축사잖아. 나 막 살기 싫다니까?
아, 씨발, 왜 이렇게 아파?
뭐라고? 안 들려. 듣고 싶지도 않고.
그러면 안 돼. 우리 우디르 오면 모를까.
어, 어, 알고 있어. 그냥 스킬 대신.
아, 씨발. 우디르 다시, 다시 큐대?
뭐야, 평론적이야.
아, 씨발. 좆되는데? 아, 미안하다. Q만, Q만 해줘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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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니, 오, 예, 예. 아, 씨발, 앞에한테 킬 들어간다. 아, 내가 너무 못했다. 미안하다. 아이씨. 내가 너무 앞에 가서 쳐맞았다.
어, 근데 불안이 들어와갖고.
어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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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예, 여기, 여기. 그렇지. 백스야, 그렇지. 까비.
아, 저 새끼 잘 피하네?
아, 내가 뭐 못했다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, 내가 못했어. 네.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내가 괜히 맞다이 까가지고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았네.
와이샷!
씨발, 라인이 좀 별로네.
뭐 할 차례였더라? 아, 깽판 칠 차례였지.
용 앞에 와드 하나 해주고.
진정해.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?
얘도 풀.
미쳤다고? 내가? 어머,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음,
이유? 그런 게 왜 필요해? 어머, 어쩌나. 일부러 그랬는데.
얘들아. 안 돼. 오. 어디서 가는 걸까? 여기서 가지 않을까? 해, 해, 해. 걸어, 걸어봐, 걸어봐. 얘한테. 그렇지.
동아일 받아라.
Good. 잡아주네, 애들이. 아, 씨발.
밀 거지?
아, 밀어야지. 한 칸만 먹을까? 한 칸 내가 먹게. 가라.
어, 너 먹어. 어. 난 집 갈게.
아, 오랜만에 하니까 못하겠네, 씨.
발사!
아, 씨, 아트록스가 집을 어디서 간 거지? <clears throat>
바위는 바보, 주먹밖에 몰라.
육백 원. 와드. 얘 아직 노플이야. 정화는 있겠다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어디 갔지? 두 번째 부시에 있나?
자, 예쁘게 비명 질러.
녹턴 미드?
미드 받아, 미드 쫓아가 봐줘봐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까 그거 어떻게 봐주는데.
내 정말 많지.
여기 뭐 있어?
별 비밀 없어.
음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와드 없다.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
음, 음, 아, 징청이 씨발 어떻게 나온 거야, 저거.
보긴 뭘 해?
아, 씨발, 아.
존나 아픈데? 야, 빼자.
맞 좀 마라. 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? 기분 나빠?
어디가 와든가? 잘 맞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 어, 체력이 안 보이, 아, 뭐, 이렇게 많아, 체력. 아, 밀어줄 것 같은데? 밀어주니까 그냥 받아먹지.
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? 다른 총 비밀이야?
곧 포탑 방패가
싸움 걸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저 그냥 템이 나와가지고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
어? 아, 이건 해볼만 했는데. 예.
우리
예, 천천히, 천천히, 됐어, 됐어.
정화 플래시 빠져서
아, 다 받았다.
병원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?
방 나오면 플래시 살게. 아, 녹턴 왔다.
아니, 지금 방패 있어, 방패 있어.
녹턴, 녹턴.
아, 궁이 있네, 이게. 시발, 이게 궁이 있어.
솔까지 왔는데 사 대 이야.
<clears throat>
아, 나 집 가고 싶은데?
그래, 나 미쳤어. 의사는 그러더라고.
내가 풀을 빨리 썼어야 됐나? 나비. 정글 애들이 잘하네?
바이올린 가방엔 뭐가 들었?
일단 이겨주네? 근데 네가 거기 가버리면 난 어디 가?
공포의 바이올린.
나 너무 개피라 그냥 갔었는데. 나이스.
나이스가 아닌데?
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.
어, 잡을 줄 알았는데 못 잡았네.
잠깐! 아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 뭐라고? 안 들려! 듣고 싶지도 않고.
이쪽 봐줘.
어, 핑와.
용 지금 치면 되겠는데? 여기 이쪽에 나와서 하나 이거.
아, 너 없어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응? 걸어 걸어 걸어. 쿵쿵쿵쿵쿵쿵쿵쿵. 어, 좀 아까운데?
그거, 보호막 스킬이야.
얌전하게 놀아볼까? 막 이래.
걸어. 아, 빼네. 와든가?
녹턴, 녹턴? 아, 이게 또 이렇게 먹네.
그래.
타워. 타워 먼저. 어. 여기 피, 와드였던 것 같은데? 뭐야.
겁먹지 마. 어차피 죽은 목숨인걸.
Bottom 쪽으로 봐봐. <clears throat> 난 아닌데?
맛 좀 봐라.
맞췄다.
뭘 그랬더라? 아, 깨끗이 차렸지.
이거 안 되겠는데? 예? 오. 아.
진정해.
잠깐만. 아, 씨발.
뭐 하겠어?
빼자, 빼자, 빼자.
미쳤다고? 내가? 아직 눈을 안 만나보셨네.
<clears throat> 뭐하노? 음, 사나? 찹찹? 큐! 오! 왜 이렇게 세, 씨발. 내 생각보다 애들이 잘하는데?
이유? 그런 게 왜 필요해?
나 이 라인 밀 때까지만 봐줘. 녹턴이 뛰어올 수도 있어서.
음.
여기 있네? 어, 라인 쳐먹고 있네?
이러면 지금 시야 어느 쪽 따야 돼?
이쪽으로? 양옆에 이런 데 와드 해놓고,
위쪽으로?
총알 받아라.
응, 그거 터뜨리고, 핑와 지우고. 나한테 날라올 수도 있나? 됐어. 이런 데까지도 와드 해주는 게 좋아. 사이드 가는 애들 있지.
방금 핑 찍은데?
음. 그리고 방금은 애들이 집에 처박혀 있다가 안 나왔잖아, 미드까지. 아, 렌, 여기 렌즈 돌린 거나 여기 와드한 거 같은데? 이게 지금 내가 좀 무서워. 못 먹겠어. 녹턴이 궁 쓰면 씨발 죽을 것 같아서.
음, 돈 안 보여.
<clears throat> 핑와는 이런 데 박아주고.
아, 몰라.
우리 팀이 많은 쪽으로 박아주면 돼. 여기 해야 돼. 여기 이런 거.
와드.
내 벨트 정말 많지. 별 의미는 없어.
저거 존나 멀리 간다 진짜. 어디까지 미는 거야? 아, 쟤는 뭐 씨, 어디까지 쳐밀고 있지? 아, 딜이 안 나올 것 같은데.
가만히 있어봐.
아, 너무 느렸는데? 씨발 이거 어느 세월에 침?
보긴 뭘 해?
딜 안 나와. 와드는. <clears throat> 아, 치면 안 돼? 야, 그거 치면 우리 바론 치는 걸 알잖아, 쟤네가. 안 돼, 안 돼. 아니, 어떻게 친다고, 이거를.
기분 나빠?
아, 너무 느린 게. 걸어, 걸어야 돼, 걸어야 돼, 그냥.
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.
아,
걸어야 돼, 걸어야 돼. 어, 됐어, 됐어. 걸면 돼, 걸면 돼, 걸면 돼.
와이샷!
슬로우 걸었고. 아이고. 아, 이거 아트가 어디 올 것 같은데?
가만히 좀 있어봐. 총 좀 쏘게.
바로, 타워 미는 게 하나 밀 수 있는데. <clears throat> 빼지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네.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? 맞정말! 나 미쳤어!
나이스.
<clears throat> 아, 돈이 많았어가지고. 아, 내가 또 오면 안 될까?
바이올린 가방 뭐가
어느 세월에 먹냐, 이걸. 아, 예? 오케이, 에바 같은데.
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위 필요 없어.
하... 진짜.
내가 이해를 못하는 거겠지? 음.